2년째 폐지를 주워 생활하고 있는 68살 김모 할아버지. 자전거로 하루 종일 실어 날라도 손에 쥐는 돈은 3천 원이 안 됩니다. 생활비는커녕 삼시세끼를 라면으로 때우기도 빠듯한 수입입니다.
하루에 내가 뭐 200, 2,000원. 4시간 살아도 100km 싸봐야 돈 4천 원.
인근 공원은 갈 곳이 마땅찮은 노인들의 놀이터입니다. 일을 하고 싶지만 받아주는 곳이 없습니다.
나이 70 넘어가고 어디 일자리가 되겠는게.
보건복지부 노인실태조사에 따르면 경북도 내 65세 이상 노인들의 연간 근로소득은 평균 120여만 원, 월 10만 원 수준입니다. 연금 등 지원금을 다 합쳐도 최저 생계비에 못 미칩니다.
가장 기본적으로는 빈곤의 문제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제 학문적으로 이렇게 추정해 볼 때 노인들이 한 80만 원의 기본적인 어떤 소득을 유지한다면 한국 사회에서 빈곤 문제가 한 20%대 밑으로 줄어들지 않을까.
수년째 OECD 국가 중 노인 빈곤율 1위를 기록하고 있는 우리나라. 막막한 노후 속에 갈수록 늘어나는 수명은 축복이 아닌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. 헬로티비 뉴스 박은경입니다.